천구백오십 년 오월 제이 대 국회의원 선거에서 지지세력이 대거 낙선하자 이승만은 당시의 국회를 통한 대통령 간선제를 통해서는 자신의 재선 가능성이 없다고 판단하게 되었다. 천구백오십이 년 오월 이십육일자 정부 비상계엄령을 선포. 작 이십오일 영 시부터 부산을 비롯 경남, 전남북 이십삼 시군에. 군 보도와 이십사일부 발표에 의하면 작 이십오일 영 시를 기하여 비상계엄령이 선포된 지역은 임시수도 부산시를 비롯한 경상남도, 전라남도, 전라북도 등 삼 도 내의 공비가 준동하는 지리산 지구의 다음과 같은 이십삼 시군이다. 야생략. 후방 잔비 조속 소탕이 목적. 민수물자 수송엔 만전. 신국방장관 담. 비상계엄령 선포에 대하여 국방부 장관 신태영 씨는 이십사일 오후 다음과 같은 담화를 발표하였다. 거반 지방자치법에 의한 민국 초유의 지방선거 실시에 제하여 최고도의 자유 분위기를 조성 보장하기 위하여 계엄의 대폭 해제를 행한 바 있거니와 기간 선도도 소기의 성과를 거두고 순조로이 종료되었을 뿐만 아니라 일부 지구에 있어서는 계엄의 해제를 기화로 공산 잔비의 출몰이 빈번하여 후방 치안을 교란하고 민심을 소란케 하는 바 복잡다단한 현 시국은 최단 기간 내에 후방 치안의 완전 확보를 절대적으로 요청하고 있는 실정에 감하여 오월 이십오일 오전 영 시를 기하여 비상계엄을 선포케 되었으니 자간의 사정을 십 분 양찰하고 적극 협력하여 주기를 바란다. 그리고 계엄사령관은 육군 중장 이종찬으로 하며 따로히 영남지구 계엄사령관에 육군소장 원용덕을 임명하여 경상남도 중비상계엄령 선포지구를 담당케 한다. 이하 생략. 천구백오십이 년 오월 이십칠일자 군관계보도검열 국방부 정훈국서 고시.
국방부 정훈국 보도과에서는 임시수도 부산시도 포함하여 비상계엄령이 선포됨에 따라 작 이십육일부터 군에 관한 기사는 그 내용 여하를 막론하고 일체 군 보도 검열 규정에 의하여 검열을 실시하기로 되었다는 다음과 같은 고시를 하였다. 일. 군 보도 검열 규정을 엄수할 사. 이. 군에 관한 사는 내용의 여하를 막론하고 일체 자진 검열, 기사 원고 사전 검열을 받도록 할 사. 천구백오십이 년 오월 이십팔일자 언론기관 파괴의 분기. 정치적 긴장 상태에 편승하는 정체불명의 테러단이 언론기관을 습격하는 사건이 일어났음에 비추어 민주주의적 언론의 자유를 불법적 폭력행위 협의로부터 보장해 줄 것을 행정부 당국에 요청하고자 국내 각 일간신문 및 통신사 기자로 조직된 중앙정부 기자단에서는 작 이십칠일 오전 중앙청 내 기자실에서 긴급회의를 열고 테러 행위 미연 방지책을 강력히 강구해 줄 것을 공보처장 이철원 씨를 통하여 정부에 요청하기로 하고 기자단 간사에게 그 교섭 일체를 일임하기로 결정하였다. 한편 이 공보처장은 언론기관이 테러단에게 습격된 사건을 중대시하여 작 이십칠일 대통령 관서에서 열린 정례 국무회의에 제안하여 선처할 터이라고 말하였다. 훗날 천구백오십이 년 오월 이십팔일자 이십육일 밤 의원들 정부 의장실서 철야. 사고의원 귀환을 고대. 오십여 의원 의사당서 대기 끝에. 국회는 이십칠일 휴회일 격일 개회임에도 불구하고 오십 명 사고 의원 관계로 긴급회의를 개의하게 되었으나 하오 한 시까지 출석의원은 오십육 명에 불과하여 회의를 열지 못하고 결국 각 의원들에게 통지하여 하오 두 시 반 개회하기로 하고 일단 산회하였다. 한편 사무장파 의원을 제외한 오십여 국회의원은 사고 의원들이 귀환을 기다려 제작 이십육일 밤 아홉 시까지 국회의사당에서 대기하고 있었으나 그때까지 돌아오지 않아 일부 의원들은 각각 돌아가고 이십여 의원은 국회의장 및 부의장실에서 철야하였다 한다. 오늘 진상청취키로 가결. 국회의원 수난 사건으로 인하여 개회를 못하고 있던 국회는 이십칠일 하오 세 시 반 사십일 수난 의원이 귀환으로서 신익희 의장의 사회 하에 개의되었다. 개회와 동시에 신 의장은 이십육일의 국회의원 수난 사건은 국회 및 국가 민족을 위하여 불행한 일로서 이 사건은 금후 자세히 보고될 것으로 믿는 바이나 금일 중으로는 국방장관이 사정상 출석지 못하겠다므로 국회에 출석해야 하여 이번 사건의 진상과 경과를 보고케 할 것을 제안하여 한 사람의 이의도 없이 통과하고 곧 산회하였다. 이로써 이, 삼 일 동안 사회의 이목을 끌고 있던 국회의원 수난 사건은 금 이십팔일 본회의에서 그 전모가 보고될 것으로 보인다.
이튿날 천구백오십이 년 오월 이십구일자 영남계엄사령관 사건 진상을 발표. 계엄령을 선포한 이길인 오월 이십육일 중앙청 정문 검문소에서 발생한 검문 불응 사건의 경위를 자세히 밝히고 본 사건에 대하여 일반의 오해가 없기를 기하는 바이며 근거 없는 조언 비어에 현혹되지 말기를 거듭 요망하는 바이다. 일. 계엄령 하에서 각 중요기관을 경비 중 오월 이십육일 오전 열 시 삼십 분 일 대의 버스가 임시중앙청 경남도청 정문 검문소를 무단 돌입함으로 이를 제지하고 즉시 차내에 있는 인원의 신분증명서의 제시를 요청하였으나 그들은 이를 거절하고 차의 출입문과 불투명한 창을 차내에서 폐쇄한 채 운전수에게 전진을 명하는 고함만이 들려왔다. 이. 경비원은 사태의 괴상함을 인식하고 즉시 전진을 제지하였더니 하고인지 차내에서는 운전수만을 낙하 도주케 하고 아무런 응대가 없으므로 경비원은 일단 멀리 경계하고 있었으나 차내의 인원들은 자발적 하차를 아는 채 수시간이 경과되자 부득이 색인차로서 제칠십 헌병대 차고로 직행키로 된 바 그들은 차내에서 차의 한 돌을 틀어 운행을 극력 방해하였다. 삼. 헌병대 차고 반입된 버스 내의 인원들은 역시 자기들이 신분 성명을 구하지 않고 오직 음료, 급 식사만을 요구하므로 차에 응하여 제공한 바 있었으며 심야에 이르러 내무반에 취침키를 권하였던 바 그들은 비로소 얼굴을 가리우고 하차하여 내무반으로 들어갔다. 사. 익조 헌병대에서는 성명 신분을 구하지 않는 그들의 정체를 밝히고자 안면이 넓은 인사를 초청하여 일 인당 삼 인이 규시한 결과 그들이 명부가 작성되어 차를 그들에게 제시하고 일일이 그 적부를 물었더니 전원이 비로소 자기들의 성명을 시인하였다. 오. 헌병대에서는 확인된 검문 불응자의 명부를 상부에 보고하여 신분을 조회하였던 바 그들이 국회의원임이 판명되었고 지시에 의하여 자유로 행동을 취하도록 조치한 것이다. 같은 날 천구백오십이 년 오월 이십구일자 의원 왜곡 부정 방송 문제화 유엔군 파견대장이 명령 공보처 사건 경위를 공표. 세간에 지대한 관심을 집중시키면서 아직도 그 진상이 정부 당국으로부터 공표되고 있지 않은 소원 오이육 국회의원 체포 사건에 대해서 지난 이십칠일 공보처에서는 몇몇 국회의원이 국제적인 비밀 공작으로서 공산당과의 연관성 혐의로 방금 조사 중에 있다는 내용의 중간 발표를 한 바 있었는데, 동 이십칠일의 하오 중앙방송국 뉴스 방송은 전기 공보처 발표의 몇몇 국회의원들이 공산당 연관성 운운의 내용을 부정하는 방송을 하여 세인의 관심을 더욱 의아스럽게 한 바 있었거니와 작 이십팔 일 공보처 당국은 전기 이십칠 일 하오 두 시 삼십 분 뉴스 방송이 의외에도 허무맹랑한 방송을 하였다고 동방송 경위를 다음과 같이 발표하였다. 공보처 발표. 이 중대한 사건은 기후 조사한 결과 중앙방송국 파견대 유엔군 책임자인 디어필드 중위의 명령에 의하여 미군 하사관이 정부와 이런 반구의 협의도 없이 한국인 아나운서를 시키어 방송을 하도록 하였다는 것이 판명되었다. 사실 왜곡은 안된다. 링크 미 공보원 차장 기자의 언명. 그런데 동방송 문제에 대하여 미 공보원 차장 링크 씨는 왕방한 기자에게 다음과 같이 말하였다. 나도 그런 방송을 들었다. 나는 동일 오전 중 중앙방송국에 가서 사실을 사실대로 방송하지 사실을 왜곡한 방송을 하여서는 아니 된다는 말을 한 일은 있었으나 그 방송이 어떠한 경위로서 되었는가는 모른다. 역시 같은 날 천구백오십이 년 오월 이십구일자 국의원 수난사건 상정 논의 비상계엄령 해제 결의. 지난 이십오일 선포된 비상계엄령에 관하여 이십팔 일 국회에서는 김종순 자유원내파 외 십칠 의원이 긴급 동의로서 부산지구에 한하여 비상계엄을 즉각 해제할 것을 재석 백삼십구 인 중 구십육 대 삼으로 결의하였다. 김종순 의원과 곽상훈 무속 의원은 비상계엄은 전쟁 또는 전쟁에 준한 사변에 있어서 적의 포위 공격으로 인하여 사회질서가 극도로 교란된 지역에 선포하게 되어 있는데 부산지구는 그러한 상태에 있지 않을 뿐 아니라 정부 개헌안이 부결된 후 방방곡곡에서는 국회의원 규탄 운동을 정부 자신이 선동하여 백사십삼 대 십구 표의 결의를 민의가 아니다고 주장하는 세계 민주사상 유례가 없는 사건을 야기하는가 하면 사십여 의원이 탄 국회 전용 자동차를 영구차 끌고 가듯이 사람 탄 채 그대로 헌병대로 끌고 가는 사건, 그에 앞서 소환 데모 납치 등 사건을 야기시키고 있는 책임을 누가 질 것이며 민주주의 발전을 위하여 고귀한 피를 흘리고 있는 우방국가 국민들이 존귀한 피를 누가 더럽히고 있는가. 분골 쇄신하더라도 이 국난을 타개하기 위하여 의원 동지들은 굳은 각오를 하여 달라고 갈파하였고, 이하 생략. 구 의원 석방 동의안 제출. 이종현 무속 의원은 수난사건 제안 설명에 있어 지금 항간에서는 구구한 여론으로 인심이 현혹되고 있는데 공보처에서는 국회의원들이 국제공산당과 관련되어 있다고 발표하는가 하면 뒤이어 이를 부인하는 취소 방송을 하였다 하고 또 부산지구 계엄사령관은 이십육 일 끌어간 국회차 의원 사십오 명 승제가 국회차인 줄 모르고 끌고 갔다고 발표하는 등 어떻게 된 영문을 알 수 없으니 국무총리 등을 출석해 하여 그 진상을 청취하는 동시에 국회차에 타고 끌려갔던 사십여 의원들이 과연 차에 박힌 국회 마크를 닦아버리고 얼굴을 가리우고 아무 말도 없이 끌려갔는지 그 보고와 아울러 사건 이후 여러가지 보고를 종합하고 있는 의장, 부의장의 보고를 듣자고 동의하여 이는 백십칠 대 영 표로 결의되었다. 한편 소선규 민국당 국회의원은 현행범을 제한 외에는 체포 구금할 수 없다는 계엄법 명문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구의원이 체포되어 있으니 계엄 선포 후 체포 구의원 성명생략을 즉시 석방할 것을 동의하여 구십일 대 영으로 의사결정 변경만을 결의하였으나 이하 생략. 책임자 안 나와 의사당서 대기. 이날 하오 회의에서는 행정부 책임자인 국무장관, 계엄사령관, 공보처장을 하오 다섯 시까지 기다렸으나 끝끝내 어디 갔는지 행방을 알 수 없다는 보고뿐 출석치 않으므로 산회하였다. 천구백오십이 년 오월 삼십일자 해산을 대통령의 제삼 요청. 종래 버스는 끌려갔다. 신의장 보고. 지난 이십오, 육 일에 걸쳐 발생한 국회의원 난 사건에 관하여 모든 정보를 종합하고 있던 신익희 의장은 이십팔 일 국회 하오 회의에서 그동안의 결과를 국회의 결의에 의하여 다음과 같이 보고하였다. 이십오 일 서민호 의원이 돌연 헌병대에 체포되었다는 소식을 듣고 신태영 국방장관에게 그 사유를 물은즉 신 장관은 그것은 서의원을 체포한 것이 아니고 서의원의 신변이 위험하므로 그 신변을 보호하기 위하여 잠시 동안 모셔간 것이라고 말하였다. 그러므로 나는 신 장관의 서의원 석방한 것은 판결이 어떻게 될지는 모르나 판결되는 그 시간까지 국회 자유로이 출석하여 민의를 대표하라는 의미에서 헌법에 의하여 석방된 것인즉 국회가 열리어 이 문제가 논의될 그때까지 조금도 신변에 이상이 있어서는 안 될 것이니 그때까지 장관이 책임을 지라고 말하였다. 그런데 이십육 일 상오 다섯 시 또다시 사의원 성명 생략이 체포되었다는 소식을 듣고 나는 여러 의원들과 토의한 끝에 여하간 의사당에 모여서 토의하기로 될 수 있는 대로 의사당에 집합하도록 총장에게 부탁한 것이 국회 정문 안에서 버스가 봉변을 당하게 된 것이다.
나는 그때 헌병들의 힐난을 보고 곧 대통령과 타협하려고 하오 한시경 양 부의장과 함께 대통령을 방문하고 버스 사건을 세세히 말하고 즉시 해제하여 국회를 개회하도록 명령할 것을 요구하였다. 그런데 대통령은 국회에서 종래 해온 일이 민의에 맞지 않는 잘못한 일이 많을 뿐 아니라 민중들로부터는 지금 국회의 해산을 요구하는 결의문이 쇄도하고 있으니 나로서는 해산을 안 할 것이나 국회라는 것이 하늘을 쓰고 도리질을 하는 아무런 일도 다 하는 줄 아는 것도 같으나 그렇지 못하는 일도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한다고 말하였다. 그리고 대통령은 이어 국회의원이 사람을 죽여서도 내놓으라고 석방 결의를 하는 일이 어디 있소 하고 말하기에 나는 대통령만 민의를 존중하는 것이 아니라 국회에서도 그보다 더 민의를 존중하고 있는데 법치국가에 있어서는 법률 앞에는 누구를 막론하고 동등한 처지에 있는 것인즉 서의원의 석방은 무죄 석방이 아니라 판결 전에 그동안 국회 출석을 위하여 법률에 의해서 석방한 것이며 만약에 행정부에서 힘으로서 국회를 간섭 억압하는 것이 있다면 국내적으로나 국외적으로나 어떤 영향이 있을 것 아느냐고 반문한즉 대통령은 의장이 선포하시오, 의장이 선포하시오 라고 말하였다. 제삼 해결 명령을 요구한즉 대통령은 나도 할 말이 있어야 할 것인즉 또 들어가서 손들을 들고 무슨 결의를 하지 않도록 의장이 잘하시오 하기에 나는 의장은 행정부의 대통령과 같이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니고 회의만 질서 있게 진행시키면 다수 의원으로 결정하는 것이라고 한즉 대통령은 그래도 의장이 잘하면 된다고 말하였다. 재차 해결을 명령하도록 요청한즉 대통령은 그러면 국회에서 종래 해온 일이 민의를 들어보니 그렇지 않다고 하는 의사표시를 하면 일이 잘 될 것 아니요 하기에 나는 그것도 사람이 모여 회의를 해보아야 할 것 아니요 하고 말하였더니 그때는 내 명령을 내리리다 하고 허락하기에 그대로 귀환한 것이다. 그러나 그 후 아무런 조치가 없었고 하오 두 시경 드디어 국회차를 통째로 번쩍 들어가는 연극이 벌어진 것이다. 그 후 나는 대통령에게 연락했으나 만날 수 없었고 의장부 의장실에서 철야까지 하였다. 이십칠일 아침 아홉 시경 공보처장에게 물어본 즉 공보처장은 어젯밤 대통령이 석방을 명령하였는데 아직 안 나왔느냐고 깜짝 놀랐다고 하기에 다시 총장을 시켜 헌병대에 알아보았더니 그런 명령을 받은 일 없고 아직 조사가 안 끝났다고 말하였다 한다. 이하 생략. 이튿날 천구백오십이 년 오월 삼십일일자 한위 정부의 강경성명 수교. 이십팔일 오후 아홉 시 삼십 분 한국에서 유엔을 대표하는 본 위원단은 여하한 국내 정치 갈등과 논박에도 개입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헌법 범위 내에서 활동할 수 있는 정치의 승인된 자유를 훼손하기를 원치 않는다.
부산시를 비롯하여 그 주변 지역에 계엄령이 선포되었다. 본위원단은 금일 개최 국회에서 계엄령 해제하도록 대다수 의원이 찬성 투표하였다는 것을 아렸다. 본위원단은 가지헌법 제십구 조와 계엄령법 시행령 제십칠 조가 준수되지 않았음을 알게 되었다. 많은 국회의원들이 계엄령 하에서 체포되었고 현재 역시 구금 중에 있으며 기타 의원들마저 체포 또는 구금이 공포 속에서 살고 있어 그로 인하여 국회 참석이 조지당하고 있다. 상기한 사실에 비추어 본 위원단은 다음과 같은 대책이 즉시 취해지기로 최촉하는 바이다. 일. 부산시의 계엄령 해제. 이. 체포 또는 구금 중에 있는 전 국회의원이 석방. 이하 생략. 열흘 뒤 천구백오십이 년 유월 십일자. 정부 개헌 통과시킨다면 차기 대통령은 국회에서 선출해도 좋다. 공보처 발표. 팔 일 이 대통령께서는 현하 한국 정치 상태에 관한 견해를 다시 피력하시고 분규가 조속한 시일 내에 또 한평온리에 해결되기를 바란다고 말씀하셨다. 행정부로서는 현재의 정치 분규를 종결시키는 근절로서 다음이 두 점을 제출하고 있다. 일. 상하 양원제. 이. 대통령 직접 선거제. 이와 같이 이 대통령께서는 삼월 육일부 성명의 입장을 반복하시고 만일 국회가 민의에 조차 개헌안 정부 제출을 통과시킨다면 차기 대통령은 국회에서 마음대로 선출하여도 좋다는 종래의 의견을 다시 한번 강조하시었다. 지난 사 년 동안 국민은 끊임없이 동개헌안의 통과를 요구하여 왔고 정부에서도 누차 이것을 요청하였으나 국회에서는 이를 듣지 않았다. 국회는 국민의 이러한 요청을 완전히 무시하였고 안건마다 자기들의 세력을 확장하는 태도를 취하여 왔다. 국회는 삼월 정부 제출의 개헌안을 부결한 후 동양의 개헌안이 동회기에 다시 제출되지 못하게 하기 위하여 금차 회기를 대통령 선거의 달인 유월 말까지 연장하였다. 만일 국회가 지금 정부의 개헌안을 통과시킨다면 이 대통령께서는 차기 대통령이 누가 되든지 만족하실 것이다. 대통령께서는 국회 내의 어느 유력한 비밀 정당이 정권을 농단며 하지 못하게 하 국민이 그 권리를 가지게 함으로써 한국의 민주정체를 확립하기 위하여 임기가 끝나기 전에 헌법을 개정하시기로 결심하신 것이다. 대통령께서는 금일 나는 국회의 소수의 당이나 행정부나 또는 양자가 정권을 가지느니보다 국민에게 정권을 가지게 함으로써 민국의 토대를 더욱 견고하게 만들려고 한다고 말씀하시었다.
그때에야 그리고 그때에만 국민의 안전이 보장될 것이다. 대통령께서는 또한 현역 군인을 살해한 국회의원을 국회가 석방 결의한 데 대하여 이것은 국민의 분격을 일으키게 하였으며 현재의 정치 분규는 그 결과이라고 지적하셨다. 다행히 계엄령의 선포는 국회의 즉시 해산을 요구하는 민중과 이를 무시하는 국회와의 충돌을 막게 하였다. 수많은 국민의 대표가 현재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하여 부산으로 오고 있는데 대통령께서는 다수의 민중이 오지 않게 하도록 성명을 발표하시었던 것이다. 천구백오십이 년 칠월 사일 대한민국 정부 수립 이후 첫 번째의 헌법 개정이 통과되었다. 대통령 직선제와 상하 양원제를 골자로 하는 정부 측 안과 내각 책임제와 국회 단원제를 골자로 하는 국회안을 절충해서 통과시켰다고 하여 발췌 개헌이라 이름 붙였지만 사실상 이승만의 대통령 재선을 위하여 실시된 개헌이다.